이근봉의 시사주간 팩트.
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버지는 범인데 자식은 개라, 효부 견제, 이 뜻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12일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인간성 상실, 효부 견제, 범여권, 이상직 의원, 김홍걸 비판한 것입니다. 이스타 항공이 대량 해고 사태가 났습니다. 여기 창업주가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상직을 만나서 이걸 해결해라, 네가 창업주 아니냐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직은 해고자들을 말 한마디 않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이상직이는 생활이 여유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해고자들을 만나서 어떻게 한다는 대책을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대주주 아닙니까, 아들이? 그 창업주 아닙니까? 돈 갖다 쓸 때는 좋아하고 돈이 망하고 생겼으니까 몰라라면 그게 말이 됩니까? 집도 200억 재산이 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집을 팔아서라도 해결해야 할 거 아닙니까? 더구나 의원이고 정의당 대변인이 이상직에 대해서 평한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어요. 이상직 의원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나 몰라라 하며 일상적인 삶을 누리고 있다 하며 해고 노동자 피와 눈물이 흘려 넘치는 와중에도 일고의 책임감 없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는 이상직 의원 기본적인 인간성조차 상실됐다.
시사주간 팩트.
그 다음에 김홍걸 의원 정의당에서 평한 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권에서 지난달 재산 신고 당시 10억 원 부동산을 누락하는 등 연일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민주당 김홍걸 의원에 대해서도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김 의원은 서울 동계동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와 서울 강남 아파트 2채 총 4채의 주택을 갖고 있으면서 10억대 서울 공덕동 아파트 분양권을 신고하지 않았다. 또 강남 아파트 2채 중 한 채는 매각했다고 밝힌 뒤 아들에게 증여해서 비판을 받고 있다. 당 관계자는 김대중 대통령 이름 때문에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효부견자. 아버지는 범인데 아들은 개같이 활동한다 이거야. 아버지는 우리나라 민주투사를 훌륭한 사람입니다. 근데 아들은 돈도 어떻게 번 나이도 젊고 해서 번 일이 없는데 재산은 거의 100억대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뭘 밝히라고 그러냐? 재산을 어떻게 해서 100억을 벌었는가를 밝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도 4채 있는데 3채 신고했으니까 이거 선거법에 걸리는 거 아닙니까? 재산신고 정확하게 안 했으니까. 3년 내지 3천만 원 벌금 내야 됩니다. 100만 원 이상 벌금 나오면 의원직 상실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김홍걸 의원이 중대한 결심을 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무엇 때문에? 아버지의 이름의 명예를 깨끗하기 위해서 내가 집 4채 있는데 3채로 신고한 것을 내 잘못이다. 부인 잘못으로 넘기지 말고 내 잘못이다 하고서 여기에 대한 대처가 있죠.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깨끗하게 사표내는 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라면서 천지개벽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